어, 지금은 상상할 수도 없지만 제가 중학생 때만 하더라도 학교 내에 체벌이 존재했었습니다. 많은 분들 학교 다니시면서 공감을 하셨을 텐데 우리 지금 여기 있는 우리 학생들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어렸을 때는 두발 교정, 두발도 있었고요. 그리고 복장 불량 이런 게 걸리면은 방과 후에 학생 주임 선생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체벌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이 들고 계신 회초리에는 사랑의 회초리라는 글씨가 써져 있어서 옛날 이야기인데 선생님한테 맞을 때는 감사합니다 하고 맞았다고 합니다. 지금은 상상할 수도 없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은 자녀분들이 계신 또 부모님이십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자녀이기도 하시죠. 이 훈육은 학교뿐만 아니라 가정에도 있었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 조부모님께 혼을 나기도 많이 났고 또 벌을 서기도 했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우리 자녀분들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혹시 혼을 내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뭐 학원을 안 가고 도망갔다던가 뭐 그런 일들이요. 그리고 혹은 어렸을 때 부모님께 혼이 나보신 적 있으십니까? 제가 부모님이랑 또 선생님한테 혼이 나면 기분이 너무너무 속상하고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렇게 혼이 나야 되지? 라는 생각에 더 반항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오히려 그분들의 훈육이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의 훈육에는 어떤 감정이 섞인 그런 매가 아니라 내가 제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원하는 그 마음, 사랑의 마음이 들어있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훈육 또한 사랑입니다. 우리의 자녀가 혹은 나의 제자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바라보고 싶지 않고 오직 올바른 길로, 더 좋은 길로 훌륭한 사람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 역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지 않길 바라는 마음이 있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길 바라시는 마음이 있으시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만 바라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는데요. 이들은 인간의 연약함과 죄악된 본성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이 장 초반부를 보시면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이 고별 설교를 합니다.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고 또 하나님이 인정하신 이스라엘의 지도자였죠. 하지만 백성들은 이를 거부했고 자신들을 다스려줄 인간 왕을 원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상 팔 장 칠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이것은 백성들이 단순히 사무엘만을 거부한 것이 아니라 사무엘을 보내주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거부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진정한 왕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믿지 못하고 인간 왕을 원했고 자신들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거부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사무엘상 십이 장 십일 절에는 이스라엘이 왕을 구한 것이 왜 죄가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함께 보실까요? 십이 장 십일 절. 여호와께서 여룹바알과 베단과 입다와 나 사무엘을 보내사 너희를 너희 사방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사 너희에게 안전하게 살게 하셨거늘 너희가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너희를 치러 옴을 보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도다. 아멘. 하나님은 이전에 이스라엘에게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애굽과 광야 생활을 하실 때 하나님께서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끝내 믿지 못했고 암몬의 나하스 왕이라는 왕이 자신들을 공격하러 온다는 것을 듣고 하나님을 믿기보다 자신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기보다 자신의 눈에 보이고 자신들을 다스리고 자신을 지켜줄 인간 왕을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비슷한 사건이 광야 생활 중에도 있었는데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나오는 금송아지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자신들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음에도 모세가 시내산에서 조금 늦게 내려온다는 이유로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들이 갖고 있던 금들을 모아서 그것들을 녹여 금송아지 상을 만들었고 그 금송아지 상을 향하여 이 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주고 또 앞으로 이 광야 생활을 우리를 이끌어줄 여호와다라고 칭하며 그거에 대하여 절을 하고 숭배하기 시작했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매우 노하셨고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을 멸하시겠다고 하셨지만 모세가 하나님께 간절히 용서를 구하여 하나님이 이를 받아주셨고 금송아지 사건에 가담한 삼천 명은 모조리 죽게 되었지요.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그 많은 은혜를 받았다고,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았다고 기뻐하면서 찬양하지만 정작 중요할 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믿음이 흔들리진 않습니까? 우리의 진정한 왕이 누구신가요? 대통령입니까? 아니죠. 우리의 진정한 왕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전지전능하신 분이 우리 아버지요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그런 분이 우리의 왕이 되겠다고 스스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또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만일 이곳 가운데 믿음이 흔들리고 계신 분이 있다면 여러분이 만난 하나님께서 자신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지혜로는 할 수 없었던 일들, 우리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웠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어떻게 하셨는지 그것을 한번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흔들리는 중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의 마음을, 우리는 마음을 다시 주님께로 돌릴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자신들을 다스릴 왕을 구한 죄의 대가가 찾아옵니다. 십이 장 십칠 절입니다. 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아멘. 본문에서 오늘은 밀을 베는 날이라고 합니다. 추수라는 때죠. 당시 밀을 베는 계절은 초여름쯤이었는데 이 시기에는 중동에 우레와 비가 오는 경우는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게 되었고 그 죄에 대한 책임, 처벌을 받아 밀을 추수하지 못하게 되었지요. 우레와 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벌이었습니다. 훈육인 것이죠. 훈육. 죄의 대가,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간혹 이것을 잃어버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간혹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만을 찾으며 공의와 심판의 하나님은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심판의 하나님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저지른 죄에 대한 심판이 반드시 올 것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우리가 죄를 지을 때 경각심을 갖게 되고 그 죄에 대한 심판을 떠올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무엘은 이 벌의 목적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라고 합니다. 훈육의 목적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훈육의 목적이 밀을 추수하지 못하게 해서 너희들을 굶어 죽이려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단순히 화가 나셔서 주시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너희들의 죄가, 너희들이 저지른 왕을 구해, 왕을 구한다는 그 죄가 얼마나 큰 것인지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이 목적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사무엘의 말대로 우레와 비가 내리게 됩니다. 이제 그 광경을 눈앞에서 직접 목격한 이스라엘의 반응은 어떠한가요? 십팔 절과 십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아멘. 여기서 또 우리는 인간의 연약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실컷 죄를 저질러 놓고 또 죽기는 싫었는지 눈앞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목격하자 그제서야 겁을 먹고 용서를 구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말을 자세히 보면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 봤을 때 언뜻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만약 진정한 회개를 했다면 우리를 죽지 않게 하소서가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밖에 없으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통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한 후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국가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인간 왕을 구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십구 절 후반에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라고 합니다. 자신들이 저지른 죄에 대해 알고 있는 상황에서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여 심판까지 직접 목격해 놓고 왕을 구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종종 우리의 행동이 잘못이고 또 죄인 것을 인정하지만 그것을 고치려고 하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의 행동이 좋은 것이라고, 우리가 원하는 것이 좋은 것이라 착각하고 원하는 것을 손에 넣으면 행복할 것이라는 생각 때문이죠. 그리고 그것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믿기보다 우리의 지혜를 믿는 것이, 믿는 것을 의미하고 그건 결국 또 다른 죄를 낳는 길입니다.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 예로 이스라엘이 어떻게 되나요? 이 회개 이후에, 이 본문 이후에 죄를 안 짓게 되나요? 아니죠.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범죄는 앞으로 더 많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가 죄인입니다. 그죠? 주일날 교회에서 말씀으로 또 은혜를 받고 한 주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하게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겠다고 다짐하고 기도하지만 우리 어떻습니까? 이틀이라도 죄를 안 짓고 살기가 너무나도 힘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죄를 짓고 나서 그것을 고치기보다, 고치려고 하기보다 어차피 이미 죄를 지은 거, 어차피 이미 죄는 지어졌으니까 그냥 내가 원하는 걸 얻고 얻어야겠다 라는 마음은 없으십니까? 이것은 진정한 회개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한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죄를 인정하고 자신의 행동까지 바꾸어야 진정한 회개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제 자신들을 죽게, 죽지 않게 해달라는 백성들의 말을 들은 사무엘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십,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아멘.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죄에 대한 처벌은 이미 내려졌고 하나님께서 용서하셨으니 이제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이죠. 회개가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따르는 길에서 돌아서 봤자 유익하지도 않고 구원하지도 않는, 구원하지도 못하는 것일 뿐이라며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강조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면 반드시 헛된 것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져야 할 자리에 그곳이 빈자리가 되어버린다면 우리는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세상의 것들로 마음을 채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강조하는 것이 바로 돌아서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복해서 죄를 지었다고 아, 나 이제 죄인이야, 나는 하나님께로 갈 수 없어, 나는 변하지 않을 거야 라고 포기하지 말고, 포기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지 말고 계속해서 죄를 짓지 말라는 것이죠. 칠전팔기라는 사자성어를 아시나요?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나라 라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 우리가 일곱 번째 죄를 짓더라도 여덟 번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칠전팔기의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도 있어야 합니다. 저도 하나님을 이제 처음 만나고 나서 가장 괴로웠던 부분은 이런 거였습니다. 내가 분명 하나님을 만났고 또 내가 거듭났다고 생각을 했고 구원의 기쁨을 마음껏 누렸는데 실상 나의 삶을 돌아보니 이전과 달라진 것이 없구나. 난 여전히 같은 부분에서 죄를 반복하고 변하지 못하고 있구나. 내가 이런 게, 내가 이런 모습인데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고 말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너무나도 컸었습니다. 너무나도 괴로웠죠. 제 자신이 미워질 정도로 말입니다. 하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은 네가 그렇게 생각할 때일수록 나를 더 붙들어라, 나를 더 나에게 더 매달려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죄를 지었다고 절망하거나 변화하지 않는 내 모습을 보더라도 포기하지 않아야 됩니다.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가 더욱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우리의 변화되지 않는 모습은 오직 하나님만이 변화시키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정신 차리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질 때 어떻게 해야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훈육입니다. 초반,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훈육 또한 사랑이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훈육이 우리를 혼내기 위함 밖에 없을까요? 하나님이 죄를 지은 우리를 보고 화가 막 나셔서 아, 얘네 또 죄를 짓네, 아, 얘네 자꾸 또 죄 짓네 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것일까요? 만약 하나님이 우레와 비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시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왕을 구한 것이 죄라는 것을 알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벌은 그저 우리를 혼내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화가 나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사랑으로 알려주시는 겁니다. 너희가 지금 행하는 것은 나를 따르는 것이 아니다. 나에게서 돌아서서 헛되고 헛된 것을 따르는 것이다. 그러니 나에게로 돌아와라. 나를 따르는 길로 돌아와라고 말입니다. 아, 그럼 그냥 좋게 말로써, 말로만 이렇게 어 이스라엘아 돌아올래? 돌아오렴 하면 될 텐데 왜 굳이 심판 내리셔서 밀도 못 베게 하시고 왜 그러는 걸까요? 그리고 그걸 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걸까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의 질문을 제가 많이 받아봤는데요. 인간의 본성을 보셔야 됩니다. 인간은 눈에 보이는 것들, 눈은 자신이 눈으로 보아야 하지만 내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아는 어리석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눈앞에서 많은 능력과 기적들을 보여주셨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끝까지 믿지 못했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인간 왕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알려주시는 겁니다. 인간의 기준에 맞춰서 말이죠. 인간의 기준에, 인간의 눈높이에 맞추셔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자신보다 부족한 존재에게 친히 시선을 낮추셔서 알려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맞추고 맞추시다 자신이 직접 육체까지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맞춰주심이 없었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잘못된 길로 걸어가게 될 것이고 그 끝은 사망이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을 심어줍니다. 우리 이십이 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선하신 분입니다. 반면 인간은 어떻습니까? 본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 원래의 모습인 인간은 아주 선한 존재였지만 하나님과의 약속을 저버리고 죄를 지어버린 지금의 우리의 모습이 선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모두 죄인이 되어버렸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존재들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창조의 형상을 잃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러한 우리를 받아주시고 또 백성으로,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뻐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으시기 전부터 이미 우리를 자신의 백성으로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뜻은 번복될 수 없습니다. 고대 왕국에서 한 나라의 왕이 자신의 백성을 버린다는 것은 아주 심각한 의미를 지닙니다. 당시 왕은 한 나라의 통치권자 이 정도의 의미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의 어버이, 곧 아버지의 역할로, 역할도 수행했습니다. 왕은 자신들의, 자신의 백성이 풍요롭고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나라를 이끌어갈 의무가 있었고, 그렇기에 백성들이 왕을 아버, 아버지라고 믿고 따를 수 있던 것이죠. 그런 왕이 자신의 백성을 버린다는 것은 왕으로서의 책임을 저버린 것이고, 그로 인한 왕의 도덕적 타락, 한 국가의 몰락과 왕실 존재의 정당성 상실 등이 따르게 됩니다. 이는 왕과 왕실에게 엄청난 수치로 이어지게 되죠. 하지만 하나님은 어떠하신 분이십니까? 거짓이 없으시며 실수가 없으시고 또 그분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왕으로도 그리고 아버지로도 완벽하신 분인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죄인의 모습인 우리도 사랑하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마음 놓고 죄를 저질러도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어차피 하나님 날 사랑하시니까 어차피 하나님 날 용서하실 거야 라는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항상 민감하고 예민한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죄에 대해 무감각해져 버린다면, 우리가 죄를 저지르는 것에 거리낌이 없어져 버린다면 우리에게 남은 것은 파멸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은 죄의 대가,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처벌 또한 반드시 뒤따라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실천할 수 있는지 세 가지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우리가 지은 죄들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죄를 마주한다는 것은 아주 껄끄럽고 하기 싫고 부담스러운 행동입니다. 내 스스로가 내 자신이 아주 아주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지만 우리가 지은 죄를 돌아보면 실상은 그렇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죄를 마주하고 우리의 본성을 직접 확인해야 그 죄에 대한 심판을 떠올릴 수 있고 죄에 대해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에게 그들이 저지른 죄를 나열하여 알려준 것도 바로 이러한 이유였습니다.
두 번째, 죄에 따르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느새부터 우리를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공감하시고 우리를 안아주시는 따뜻한 하나님만 생각하기 바쁜데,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밖에 없으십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도 되시고 동시에 심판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우리가 심판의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죄의 삯은 반드시 따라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께서 주시는 훈육을 기뻐하셔야 합니다. 훈육은 분명 괴롭고 힘든 것입니다. 하지만 그 훈육 안에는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이 훈육을 받을 때 우리는 우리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훈육은 분노의 감정이 담긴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보시는 하나님의 안타까움과 사랑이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것들을 실천할 때 우리가 우리의 죄인됨과 또 죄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